안녕하세요, 근태님.
저 철회를 해가지고 그냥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래서 잤어요.
어이구.
진짜요?
저 앞에 텐트 못 보셨어요? 윤준이 이따 미션 있어요.
뭔데요?
저 몬스터 좀 사다 주세요. 차 끌고.
아, 없어요.
매너 있어요? 매너 없어요?
네, 저 무면허예요.
곰이랑 같이 가면 되겠다.
아, 불안한데요? 실비보험밖에 없거든요.
몬스터.
졸리세요?
네. <laughs> 3시 반에 이제 장비 렌탈샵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네.
카메라 렌즈가 파손돼가지고 빌릴 수가 없다. 그래서 네, 깨가지고 네.
당장 한 두세 시간 있다 빌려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무상으로 해주겠다. 그래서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러고 끊었죠.
오, 오히려 좋아.
네.
못 깼으면 큰일 날 뻔했다.
못 깼으면 이제 부재중 10통.
그 정도면 남자친구가 전화도 열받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아, 진짜 나 지금 잠 부족한데.
저는 열 안 받을 것 같은데요?
사랑꾼이네.
저 이제 커피 사러 가야 되거든요.
좋아.
저도 막내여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네, 갔다 오겠습니다.
잘 부탁. 응. 지금 어디 가세요?
제가 심부름을 가게 됐는데 G80을 몰게 됐습니다.
G80 모르는 여자.
지콜이요?
지금.
지꼴이요? 근데 G80 완전 고급차인데 괜찮겠어요?
그니까요.
저 당당한 걸음 뭔가 열받네. <laughs> 불안한데?
날씨 좋다. 민준이 근처에 편의점 좀 찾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거 시키면 또 해야 되거든요.
아, 이게 막내의 삶인가요?
네, 핑거 프린세스 보좌관이거든요. <laughs>
빨리 찾아요, 빨리. 그 시간에 빨리 찾겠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오! 오, 씨.
가세요! 편의점
국제병원에 하나 있고요.
의
아, 너무 불안한데.
좀
가자!
불안한 그녀들.
불안하다.
오, 움직여!
그 시야 괜찮으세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엄청 낮아 보이는데요?
고개를 빼끔 올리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높여요, 근데?
오, 잠깐만.
높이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
오, 높이 가는 게 하지 않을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뭐야! 이렇게 누가 덜컹거리면서 만져.
<laughs> 잠깐만. 아, 날씨 좋다.
가자!
안 돼! 아! 예!
우미님한테 운전 연습받아야겠다.
그러니까 여기 선배의 운전, 마케터의 운전편도 몇 개 만들어야겠네 나중에.
네. 그래야겠다.
예.
아이고.
근데 법카 없고. <laughs>
진짜?
어? 아이, 에이.
운전 더 하고 싶어서.
에이.
구라노.
구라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진짜.
에이.
죄송해요.
치칠 맞게.
그리고 이것도 안 꺼냈음.
<laughs>
BM님은 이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빈츠. 우미님은 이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이비. 아, 참크래커. 참크래커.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크로마키다.
진심이에요?
자, 질러 보실게요.
영화관 알바, 사무직 알바, 카페 알바.
<laughs> 좋습니다. 좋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두 테이크 정도만 더 가면 좋겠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막내를 태운 팀장님.
아들 태운 것 같은데.
아들.
딱 여기서 모니터링 해야 돼.
<laughs>
시멘트와 함께.
아, 나와 있어요.
자, 지금 권일용 교수님께서 안에 계시는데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정말 떨리는데요.
긴장 많이 되세요?
긴장 너무 많이 됩니다. 아니, 그거 아니에요.
괜찮지 않을까요?
교수님, 그냥 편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거 테스트니까요. 그냥 한번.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권일용입니다. 오늘은 광고를 찍으러 왔습니다.
시작해주세요.
나 프로파일링 테스트. 아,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콜 어디서 볼래? 먹고 싶은 거 있음? 아, 이 사람은 좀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재밌는데요? 프로파일링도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네요.
게 나올 줄 알았어요. 엄격. <laughs>
교수님 요즘 현재 상태가 좀 긍정 폭발하시는 상태.
경찰을 그만둔 순간부터 긍정 폭발이에요.
남은 촬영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밸런스 게임 안 하시나요?
교수님, 본인이 그때 알바 동료를 고르시면 되는데요.
네. 네.
장항준 대 김호영.
아, 진짜 둘 다 힘든 사람들인데 그 딱딱 시간만 맞춰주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성격 알바를 리스펙.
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액션 완전 좋으셨어요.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너무 sweet하세요. 진짜 약간 나이스 가이. 제가 봤을 때 오늘 큰 겁니다.
오, 큰 겁니까?
큰 겁니다.
오, 기대도 좋습니까?
기대해. 이제 갈까요?
가요.
일단 조명 먼저 해주세요.
네. 이거 아까 켈빈 눈뽕 아니에요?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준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편집해 주시다가 이렇게 와주셨는데 아, 감사드립니다.
찍힌 건 처음이네요. 아, 진짜 이렇게 얼빡으로 찍는군요.
아, 그럼요.
정프로.
저희 갔다 올게요.
네, 강남 너무.
아, 내려. 아, 진짜 뭐. 자,
당신은 알바를 너무 쉽게 생각했어. 자, 이제 테스트를 시작하지. 네, 기분 좋았던 말은 너랑 있으면.
됐나요?
네. 아니, 좀만 더 찍어.
하나요?
하트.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잠깐만, 나 뭐 하는 거야? 당할 뻔했네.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테스트여가지고.
피곤한 오늘.
우와 우와 우와.
겨드랑이 아프신가요?
우와 우와.
오오오.
좋다. 좋다 좋다.
오, 감자인간. 오, 신토불이. 오, 웅장.
바질란테.
와, 진짜.
오, 근데 멋있는데?
진짜로 랩 개 잘할 것 같아.
오, 잘났다. 저도 하트 하나 찍어주시면 안 돼요?
실장님, 저 사진 보내드릴게요.
헐. 마케팅실 전체 메일로 해야겠다.
실장님, 정재열입니다.
정재열입니다.
사진을
송부드립니다.
이거는요?
오, 이거 좋다.
아, 목 맞은 것 같아.
아, 근데
마이크 좀 펴주실래요? 속도가 좀 빠르죠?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먹으러 올라가자마자 내려오라고.
아유. <laughs> 저희 오늘 지면 촬영 하실 거고요.
너무 좋으신데요?
너무 힘을 안 주셔도 돼요.
약간 자연스럽게.
활짝 교수님. 하나, 둘, 셋, 활짝.
무슨 돌사진 찍는 거야?
네, 이요.
손을 좀만 입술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교수님 좋습니다. 지금 뭐 있으세요?
아, 약간 건방진 느낌으로. 좋아요, 좋아요. 내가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파일러다. 약간 이런 느낌 해주세요. 좋습니다. 한번 껴볼게요. 살짝 웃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제일 잘 나온 컷만 <laughs>
네. 네.
진짜 돌사진 찍는
네, 좋습니다. 고개 살짝 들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죄송합니다.
오! <laughs> 너무 멋있는데요?
교수님 이제 눈에 힘 조금 푸셨네요. 선글라스 꼈으니까. 예.
이렇게. 한번 테스트 찍어볼래요? 이게 맞는지. 교수님 좀만 하면 퇴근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네네. 이거 손 한 개만 주머니에 한번 넣어볼까요?
오!
와, 너무 좋은데요?
지금 괜찮으세요?
조금만 더 옆으로. 조금만 더 옆으로. 조금만 가까이. 하고 조금 틀어졌어요. 고개 조금 위로. 조금 더 위로. 고개 위로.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어.
한 번 더. 곰돌이. 한 번 더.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괜찮아. 상진이 찍어줘요.
자,
상진이 손이 나갔어. 뽀삐 뽀삐 뽀삐. 좀 더 가까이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점점 뽕이 올라. 이거 진짜 많아.
이거 진짜 저 이거 멋있었어요.
한 번 더. 오. 왜 그렇게 운전하고 싶으세요?
그냥요. 재밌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 야간 운전이라 좀 위험해요. 걱정돼서.
중간에 바꾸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바꿀 데가 없어. 야간 운전이 위험해요.
아, 뭐가 달라? 조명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 얼마나 잘 돼 있는데.
조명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 졸리다.
잠 껴드릴게요.
졸려요.
이제 지면 촬영 다 찍었고.
다 됐고 오늘 일당 쳤고.
일당 쳤고.
그냥 지금 촬영 중일 때 그냥 카니발 바로 몰고 빵! <laughs> 네, 우리 퇴근한다!
그 세트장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리고 다 치고 지나간 다음에
그대로 TV에 나오면 이슈는 되겠는데.
아, 그럼요. 미쳐버린 모니팝. 아, 모니팝이 나오지? 모니팝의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프로님 타운 홀 발표하신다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저요?
네.
뭐 대본 써주시겠죠, 우리님이?
정재열입니다.
제가 따라갈게요.
네.
브랜드 마케팅팀 정재열이고요. 혹시 모니팝 들어보셨나요?
아?
혹시 아이디어 아시나요?
네.
혹시?
아, 그래요?
근데, 근데 이거 이번에 진짜 원픽 쇼츠 저희 그거 하셔야 돼요.
네.
광고 홍보.
아, 이번에 한번 그 뽑는 것 좀 협조 좀 부탁드린다고 해야겠다.
맞아요, 진짜.
네.
굿즈도 드린다고.
그래야겠다.
이게 부마팀에서 연락 오면 다들 피하시던데.
아, 어떡해.
<laughs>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하자마자 <laughs> 약간 읽으시고 답장 없음.
네. 맞아.
머뭇거리셔.
이게 마케터의 삶이군요.
이게 마케터의 삶이에요.
저는 분명히 새벽 5시에 일어났거든요. 5시 48분이에요. 12시간이 지난 거죠.
6시간 남았다.
아, 집에 가자.
알바 프로파일링으로 나에게 딱 맞는 알바 추천. 알바몬 MBTI 테스트. 알바는 이 안에 있다.
근데 저 언제부터 출근해요?
오늘부터! 알바몬.